영상을 시청하기 전 이전에 업로드했던 영상인 레슨 십구의 이론과 실기 수업 영상을 무조건 본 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Back support 시작 자세를 취해줍니다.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back support를 해줍니다. 숨을 내뱉으면서 한쪽 다리를 위로 들어주고 들어 마시면서 내려줍니다. 두 팔과 몸통, 엉덩이를 그대로 고정시킨 채 다리만 들어줍니다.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실시해줍니다. 코어에 힘을 주면서 엉덩이가 밑으로 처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숨을 내뱉으면서 천천히 몸통을 내려주며 동작을 마무리합니다. 한 세트 더 해보겠습니다. Back support로 골반을 천천히 위로 들어줍니다. 어깨와 팔꿈치를 쫙 펴줍니다. 엉덩이가 밑으로 처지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주먹을 쥐고 하셔도 좋습니다. 깊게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골반을 천천히 올려주면서 back support를 해줍니다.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실시해줍니다. 한 세트 더 해보겠습니다. 동작 동안에 팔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그리고 엉덩이가 밑으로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동작을 해줍니다. 동작 동안에 팔이 구부러지거나 엉덩이가 밑으로 처지면 안됩니다. 잘못된 동작에 주의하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